안녕하세요. 목포 아라수산입니다. 구월 십이일 물때는 열두 물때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추석 전에 선물용으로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안강망 오미 특대 먹갈치 마리당 사지에서 사지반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 한 상자에 오 킬로그램 내외로 나옵니다. 안강망 오미 특대 먹갈치 한 상자에 이십이만 원입니다. 여름이라 먹갈치의 배 부분이 많이 약합니다. 얼음에 눌리거나 택배 배송 중에 배가 터질 수 있습니다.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다음은 역시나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입니다. 부드럽고 맛있어서 선물용으로나 가정용으로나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먹갈치 마리당 통통한 삼지에서 삼지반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 공산품이 아닌 생물이다 보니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안강망 한띠먹갈치 한 상자 마흔 마리에 사십일만 원입니다. 반상자 스무 마리에 이십일만 원입니다. 열 마리는 십일만 원입니다. 먹갈치가 여름이라서 배 부분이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얼음에 눌리거나 택배 배송 중에 배가 터질 수 있습니다. 배가 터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머리 내장 꼬리 손질은 무료로 가능하오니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두띠 먹갈치입니다. 먹갈치라서 부드럽고 맛있어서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두띠 먹갈치 마리당 약한 삼지에서 삼지 약간 넘는 사이즈로 나옵니다. 공산품이 아닌 생물이다 보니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안강망 두띠먹갈치 한 상자 쉰 마리에 이십육만 원입니다. 반상자 스물다섯 마리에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먹갈치가 여름이라서 배 부분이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얼음에 눌리거나 택배 배송 중에 배가 터질 수 있습니다. 배가 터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머리 내장 꼬리 손질은 무료로 가능하오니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